블로그 하나에 미쳐서 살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로그에 미친 남자 세수하면 이병헌입니다. 어, 저는 특별한 재능도 학벌도 재력도 배경도 없었던 그저 그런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월급 이백 정도를 받던 정말 평범한 한 가장이었는데요. 대부분 그렇겠지만 뻔한 월급도 그렇고 미래를 보장받을 수도 없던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쭉 살아왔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딸아이가 세 살 무렵이 됐었던 이천십오 년 여름에 그때부터 월급의 수익을 조금이라도 벌어보자, 한 달에 딱 오십만 원만 벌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고, 당시에 육아, 회사, 가사일까지 다 끝내고 밤 열한 시 정도부터 새벽까지 정말 백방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를 찾아보기도 했고 직접 밖에 나가서 해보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어, 밤에 나가서 뭔가를 직접 해야 하는 육체 노동은 시간 대비 효율도 그렇고 몸이 도저히 버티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이거 뭔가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라고 진지하게 생각을 했었고, 찾고 찾고 찾다가 알게 된 게 바로 네이버 블로그였습니다. 가진 지식도 경험도 재산도 모두 다 전무했는데 사업이나 창업, 투자 이런 쪽은 뭐 진짜 언감생심이었고요. 그래서 블로그를 시작하고 계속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와, 이거는 지금 진짜 내가 아무리 피곤해도 딱 일어나서 노트북을 바로 펼쳐야겠구나. 내가 지금 밤에 잠을 자거나 어, 밤늦게 맥주를 마시거나 할 게 아니라 지금 바로 글을 써보고 연습을 해봐야겠구나. 왜? 시간 대비 효율이 진짜 너무 좋을 수 있다는 걸 단순 계산만 해봐도 바로 알겠더라고요. 밖에서 새벽에 대리운전하고 편의점 알바하면서 진짜 완전 피곤하게 살아도 월 오십을 벌기가 힘들었는데 네이버 블로그는 누구 눈치 봐야 할 필요도 없었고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 일할 수 있었고 조금만 잘 쌓아놓으면 월 오십? 아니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이게 그대로 내 포트폴리오가 되겠다. 이런 결론이 나오니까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네이버 블로그라고 하는, 어, creating 하나의 사업을 시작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돼보자, 나도 파워블로거 한번 돼보자, 이렇게 막연한 꿈을 꾸기 시작하고 계속 쌓았는데 어라? 금방 이삼십만 원씩 진짜로 벌리기 시작했던 거죠. 그렇게 서서히 비중을 늘려갔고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는 육아휴직계를 던져버리고 전업블로거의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전업블로거가 됐던 그 달에 딱 처음으로 오백만 원의 수익을 올렸는데 이건 진짜 대박이었어요. 당시 기분이 지금도 생생하게 떠올라요.
제가 이백만 원을 받고 회사를 다녔었으니까 수익이 딱 이 점 오 배 올라간 거죠. 그리고 진짜 완전 무에서 아무것도 없던 상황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이만큼 만들어냈다는 사실이 막 경이롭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해인 이천십팔 년 이월에 퇴사, 같은 해 시월부터 블로그 하나로 월 일천만 원을 달성을 했고 지금까지 쭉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주 수입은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 진행하는 원고료와 기고권 수익이 가장 많고, 그 외 애드포스트, 강의 수익, 전자책, 유튜브, 카페 이런 여러 가지 수익을 가지고 있는 엔잡러가 됐습니다. 블로그 차트 순위 최상위권, 일평균 방문자 수 약 이만, 누적 방문자 수 이천칠백만, 유튜브 채널 불티나게와 블로그의 무한 꿀팁을 공유하는 네이버 카페 블로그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야가 됐든 지금 현재 내 생활에 안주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작은 거라도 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도전을 계속하고 그걸 실제로 실천에 옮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어, 성공했네 라는 말을 듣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나의 그 작은 성공을 해보면 나 자신에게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건 진짜 엄청나게 큰 무기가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망설이고 계신가요? 저도 처음엔 계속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후회합니다. 정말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볼 걸. 감사합니다. 제 닉네임은 세수하면 이병헌입니다. 에너지버스에 탑승해주세요.